안녕 친구들, 8월 23일 토요일 아침이에요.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의로우신 분이시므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세요. 여러분, 사람을 죽인 범죄자라고 할지라도 그 사람의 아버지는 여전히 그 범죄자를 사랑하고 용서하실 수 있어요. 아버지이기 때문이에요. 너 이제 죄 지었으니까 내 아들 안 해! 라고 하실 아버지는 아마 이 세상에 없을 거예요. 이처럼 우리 하나님 아버지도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해서 항상 용서해 주시는 분이세요. 오늘 본문 말씀에 약속하고 있어요. 만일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의로우신 분이시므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실 겁니다. 여러분이 만일 죄를 지었다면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아버지, 제가 잘못했어요. 저를 용서해 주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용서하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 죄를 짓는 거에 대해 큰 진리가 있어요. 누구든지 하나님께로부터 난 사람은 죄를 짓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 사람 안에 하나님의 씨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하나님에게서 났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가 없습니다. 요한일서 3장 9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생명으로 가능하는 새로운 피조물은 더 이상 죄를 지을 수 없어요. 이것이 더 큰 진리고 우리가 바라봐야 하는 큰 그림이에요. 우리는 죄를 지을 수 없어요. 의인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혹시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여러분을 용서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함께 고백해요. 나는 하나님에게서 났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 없다. 죄는 나와 아무 상관이 없다. 내가 의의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오늘도 기쁨으로 살아가길 바랄게요. 내일 만나요, 친구들. 안녕.